뒤를 보세요.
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여. 좀 내려와.
우와, 진짜 어디 나 완전 좋아.
이렇게 또 땀이 나네. 보고타에 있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 생기네요, 여기서. 서아야, 너 안 더워? <laughs> 엄마 표정 봐, 아들.
칸쿤 가기 전 이틀 전이고요. <laughs> 아이들 여기 와서 <laughs> 너무 커서 수영복, 래시가드 하나씩 하나씩 샀습니다. 저희 여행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. 가기 전에 간단하게 라운지 조식 먹고 있고요. 역시 이제 여행, 칸쿤 여행 시작에서도 우리 과일 공주는 과일 먹고 시작합니다.
아니, 이쪽에서 찍었는데 왜 떨어져서?
또 찍지. 또 새로운 여행이니까. 우리 아들 샌드위치 맛깔나게 먹고 있고요. <laughs>
야, 아비앙카. 어, 비행기 처음. 아빠 처음이에요? 아, 아비앙카. 이게 칸쿤이야.
손가락이
그래,
키 비즈니스 뭐 이런 것도 있다. 아마 우리는 여기, 그치? <laughs> 집에 갈 때쯤, 그때쯤 이제 마지막으로 또 보고 끝날 것 같네. 그치? 볼 일이 없다.
에에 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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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 사비라비라 사비라비라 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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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
도착했습니다.
사비라 미나 미나.
뒤를 보세요.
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여. 좀 내려와.
우와, 진짜 어디 유진아? 미안해, 미안해, 엄마. 아니, 엄마랑 아빠랑 저 술 마셔. 아빠 완전 천국이에요.
지금 여기 어두워서 안 보여. 저 햇빛으로 가야 돼.
위에 봐봐.
어두.
어, 여기 지금 물결도 보이네.
내가 아까 전에 봤을 때 되게
맞아.
하얏트 지방입니다. 하얏트 지방, 질리아리가 아닌 하얏트 지방 칸쿤입니다.
어, 아시아인, 동양인이 너무 많아, 생각보다.
그런데 일본인이야 중국인이야.
아, 한국 사람 많은. 어, 이렇게 또 땀이 나는 보고타에 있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 생기네요, 여기서.
나 완전 좋아.
서아야, 서아 안 더워?
오, 저기 새 봐, 새, 새, 새. 저기 엄청 셀 것 같아, 그치?
어, oh my God, it's so hot.
자, 여기 all inclusive라 마음껏 먹을 수 있고요. 이렇게 음료 만드는 것도 보입니다. 레모네이드 같고요. 어, 저의 이게 이름이 뭐였냐면 strawberry 데킬라 나왔습니다. 아, Salud. 어, 여기 뷔페에서 대판 야끼 이런 거 주문했고 어, 다 넣는다고 얘기했더니 이렇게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저희 이제 룸으로 가볼게요. 오히려 이게 더 좋다.
여보, 오히려 더 좋지 않아?
어.
뭐 돈 없이 그냥 이거 가서, 어? 깜빠에.
맞아요. 우리 미국에서 그렇게 해서 우리 진짜 힘들었어. 우리 올랜도 때도 느꼈잖아.
Guys, people do it.
<laughs>
자,
자,
와.
오, smell is good.
어, 이거 신발 신고 가야? 신발에 어떻게?
음, 신발 신으면 아니 신발 벗어도 돼. 우리는.
아, 냄새 너무 좋다.
우와. 아, 여기서 누워도 되겠다. 어휴, 시원해.
<laughs> Wow.
아빠 여기, 아빠 여기 너무 시원해.
어,
이거 커피 캡슐도 어.
다 공짜 여기 있는 먹는 거.
이거 한번 얘들아 문을 열어볼까? Wow!
우와.
너무 좋다. Room view 너무 좋네.
아, 근데 너무 더워. What is that?
<gasps> 우와, 진짜 여보 아침에 여기서 우리 그거 딱 그 룸 서비스 시켜서 조식 먹으면 딱이겠다. 오, 야, view 너무 좋다 여보, room view.
지금 시간에 따라 운동이 있는데 운동을 하고 하는 시간입니다. 저 멀리 보면 윤준이랑 서아랑 남편이 보이고요. 바로 옆에는 또 여기 돌고래가 있는 장소입니다. 아, 자쿠지예요. <laughs> 어, 저희 집에는 이 대 이로 공평하게 나뉘었는데 남편과 서아는 차가웠고 시원한 걸 좋아하고, 윤준아 여기 어때?
나도
나도 윤준이랑 저는 따뜻한 걸 좋아합니다.
나 이런 거 원래 좋아해.
나도.
너무 안 좋아.
아, Buenos días. Buenos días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저희 정말 눈 뜨자마자 자리를 선점하러 나왔습니다. 너무 평화롭죠? 새들도 아침부터 다 모였는지 많은 새가 보이고 있어요.
오빠, 아빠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우리 과일공주는 두 번째 이름이 옥수수 공주예요. <laughs> 엄마 닮아서 옥수수 좋아합니다.
이제 빨리 수영장 가자.
아, 어, 오빠 수영하고 있어.
어디에서?
여기서 누나 형들이 누나랑 형이랑 너도 가서 껴, 서아야.
이 앞에?
이제 같이 놀아달라 그래.
여보, 자, 우리의 인생은 뭐다? 와인 아니야. 맥주다. <laughs> 저희 여기에서 어, 이탈리아 레스토랑 한번 들어와 봤고요.
저희 오늘 이틀째인데 어, 저녁 먹고 이 차로 <laughs> 이 차전이라고 합니다.
이 차전이요.
여기 이름 칸쿤에서 사시미를 먹게 될 줄이야. 여기 일식 이거 shrimp 덴푸라인데 완전 술안주죠.
맛있지?
맛있을 것 같고 야끼소바, 라면 종류별로 나왔습니다.
맛있어?
서아가 밥을 안 먹는다고 찡찡댔는데 역시 딸에게 누가 있죠? 아빠죠. <laughs> 저랑 자리를 바꿔가면서까지 지금 딸 저녁 먹이는 거에 집중하고 있는 서아 아빠입니다.
칸쿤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고요하고요. 이렇게 가득했던 수영장에 아침에 아무도 없네요. 돌고래들 수영하는 거 보이시나요? 애들은 영화 보고 있고요.
음, 냄새 너무 좋다. 음, 알았어. 음.
음, 버닝 또 할게요.
그럼 이은지는 나온단 말이야.
아니야.
가보자.
가보자. 성격이 바뀔 것 같은 칸쿤입니다.
<laughs> 아빠 춤추네? <laughs> 가자. 따뜻한 자쿠지로 갑시다. 가자.
자, 여기 와서 사진 하나 찍어야 돼서 또 한 장 남겨보고 있습니다.
하나 찍자.
찍어도 돼. 너무 예쁘죠, 서아야? 이서아 씨, 공주님, 왕자님. 와, 윤준아, 너무 좋다.
음, 입장합니다.
이제 시작이다, 시작이.
입장을 하십시오.
You can watch us from
아. <laughs> 야, 엄마 표정을 봐야 되는데.
자,
서야 이만 원 정도 그런 약한 곳은
체크아웃 다 한 거야?
아, 다 했어.
오늘 또 맛. 이제 체크아웃도 끝냈고요. 이 로비를 따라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<laughs> 역시 즐거우면 금방 시간이 지나갑니다. 이제 공항 셔틀버스 예약해놔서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. 서아야, 윤준아, 이제 안녕. 칸쿤 안녕. 준이도 칸쿤 안녕. 끝. 저희 엘도라도 공항 보고타에 도착했습니다. 공주, 이제 진짜 끝 해. 진짜 끝. 아, 진짜 끝 해봐.
진짜 끝에.
엄마. 엄마 봐주고. 하나, 둘, 셋. 이.